거의 다된것 같아 레이저를 만나러 가자 시드로우스가 바로 옆이니까 길 잃을 일은 없겠지 에? 레이저 머리카락도 안 보이네 아직 안온 걸까 며칠 전에 너무 힘들어서 돌아가자마자 쿨쿨 자다가 늦잠 잤나 봐 에이, 그래 맞는 말이야 조금 더 기다려 보자. 그리고 각설이의 시 말인데 시에 나온 양조 재료가 너무 추상적이었어 탐험의 용기 자유로운 부드러움 수호의 마음 천풍의 축복 후회, 뭐 생각나는 거 있어? 우와 더 추상적이잖아 아, 품성은 어떻게 찾는 거야. 연관이 있다는 뜻이야? 음, 그럴 듯해 재료나 구체적인 상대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포괄적인 개념이었던 건가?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보면 마침 모두 와인축제의 주최측이네! 으헤, 아냐! 우연히 너무 겹치잖아! 각설이가 지어낸 노래는 아니겠지? <laughs> 그럼 마지막에 나온 천풍의 축복은 건배의식을 암시하는 거 맞지? 음, 이제 알겠다 그럼 우리도 장단에 맞춰줘야지 레이저랑 합류하면 생각나는 장소들을 돌아다니면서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자 새로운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명약기사 언니, 파이몬 미안, 지각했어 에이, <laughs> 아니야 우리도 마침 대화를 나누던 중이었거든. 여행자가 똑똑해서 재료에 대한 일은 얼추 갈피를 잡았어. 오는 길에 우연히 클레를 만났어. 와인 축제 덕분에 클레도 풀려날 수 있었어. 알베도 오빠는 데마로우스 오빠를 도와 특효 숙취 해소제를 만드느라 클레랑 놀아줄 시간이 없어서 혼자서 놀고 있었어. 거리에서 어른들이 축제를 즐기고 있었어. 시끌벅적하고 즐거워. 그래서 좋은 걸 엄청 많이 준비했어. 클레가 잘하는 걸로 모두가 축. 다들 여기 있었구나. 모두 안녕. 자, 이거 받아. 어, 이건 등불꽃이잖아. 응, 맞아. 오늘 아침에 이 등불꽃에 걸려 넘어졌어. 넘어져서 입에 흙이 잔뜩 들어갔는데 등불꽃은 완전 멀쩡한 거야. 너한테 필요한 양조재료가 분명하다고 생각했어. 나낮 오빠 어떻게 하면 등불꽃에 걸려 넘어질 수 있어? 맞아 등불꽃은 빛이 나잖아 빛 문제가 아니야 등불꽃은 크고 눈에 띄니까 분명 보일 거라는 말이었어 <laughs> 내가 급하게 뛰어서 그래 다내 탓이지 뭐그 뒤로도 몇 번이나 넘어진 일은 애들한테 비밀로 해야겠다. 레이저가 어디 있는지 이것저것 물어보고 다녔다고. 오늘 아침만 해도 벌써 몇 번이나 엇갈렸어. 어쨌든, 만나서 다행이야. 하, 드디어 숨좀 돌릴 수 있겠다. 고마워. 재료가 필요한 건 어떻게 알았어? 아, 그거. 도서관 사서 누나가 사이러스 회장을 찾아왔거든. 모험가 길드 사람들이 와인 축제에 많이 참여해줬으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너의 이야기를 넌지시 얘기하더라고. 그 게으른 리사가 일을 했다고? 아, 그분이 리사 씨였구나. 엄청 똑똑한데 외출을 싫어한다고 들었어. 나도 직접 본건 이번이 처음이야. 그리고 재료 말인데, 혼자 고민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골랐어. 원래 직접 만나서 상의하려고 했는데, 역시 등불꽃이 제일 좋을 것 같았어. 탐색자를 위해 자신을 빛내 길을 밝혀주는 건 정말 멋지잖아. 고마워, 베넷. <laughs> 에이, 우리 사이에 무슨? 네 마음은 충분히 이해해. 그리고 친구를 돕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만약 내 가족이 언젠가 <laughs> 아버지들이 도움이 필요하면 너도 분명 날 도울 거잖아. 음. 클레가 또올수 있는 일은 없어? 클레도 껴줘! 클레도 같이 할래! 오고 우리 클레 착하네. 축제 분위기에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클레인 것 같아. 베넷, 너한테 가족 이야기를 들은 적 없어. 아, 그건? <laughs> 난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를 만난 적 없어. 그래서 길드의 나이든 모험가분들이 날 키워주셨어. 평범한 가정은 아니지. 정말 궁금하다면, 아버지들의 이야기를 해줄게. 가장 전설적인 일화부터 시작해야겠지? 베네도빠... 클레랑 같이 엄마의 아이로 살자! 엄마는 정말 좋은 사람이니까, 베네도빠도 잘 보살펴줄 거야! 응? 호인는 고마워, 클레. 하지만 그럴 순 없어. 난 아버지들도 있고, 친구랑 동료들도 많잖아. 게다가 난! 벤이 모험단의 단장이라고! 걱정할 필요 없어! 응! 알았어! 그럼 이거 줄게! 으악! 토, 토, 통통이! 응! 잠만 자고 터지지 않는 게으름뱅이 통통이야! 벤의 똑바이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 그래도... 될까? 응! 통통이도 새로운 친구를 사귀면 기뻐할 거야! 둘이 친구가 돼서 나도 기뻐. 맞아. 베넷의 운이 클레 때문에 좋아질 수도 있잖아. 평소에 안 보이던 보물을 발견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물론, 운 좋은 건 클레 한 사람일 뿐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베넷이 있어서 클레가 사고를 안칠 수도 있어. 그럼 즐겁고 안전한 와인축제를 보낼 수 있을 거야. 좋아, 걱정 마. 글래랑 서로 잘 돌볼 테니. 모흠 보물, 와인축제. 오야 바로 출발. 아, 아니지. 더리 짤랑짤랑, 짤랑짤랑. 레이저도 얼른 나아져야 해. 명예기사 언니, 베이몬. 레이저는 두 사람한테 맡길게. 엄마 찾는 거 파이팅이야. 오... 순조롭게를. 친구들, 다음에 보자. 기운 넘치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놓이네. 중요한 일이 까먹을 뻔했잖아. 레이저, 방금 여행자랑 상의해봤는데 벤티가 말한 양조 재료는 귀한 품성을 뜻하는 것 같아. 어쩌면 몬드성의 새 조직의 신념과 일치할지도 몰라. 그곳의 지인한테 물어보면 필요한 걸 찾을 수 있을 거야. 음. 오, 어, 왜? 무슨 고민 있어? 우리한테 말해볼래? 음. 돌아가서 고민 많이 했어. 난 사부랑 여행자처럼 똑똑하지 않아. 그래도 생각을 멈출 순 없어. 도움을 받기만 해서는 안 되니까. 인간 엄마 아빠에 대해선 잘 모르지만 알고 싶어. 다른 사람의 엄마 아빠를 보면서 내 엄마 아빠를 생각해 볼 거야. 그래서 물어본 거야. <laughs> 정말 잘된 일이야. 레이저가 답을 찾기 위해 스스로 노력하는 거잖아. 베넷도 나랑 같은 처지일 줄 몰랐어. 근데 아버지들을 말할 때 냄새가 달라졌어. 따뜻해. 햇빛에 말린 건초 같았어. 응! 몬드성에도 돌아가 봐야지. <laughs> 가자. 페보니우스 성당의 지인한테 도움을 구하는 거야. 레이저랑 친한 사람이라면. 실례지만 여러분, 몬드 성에 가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성에서 보내준 과일 화물차가 아직도 도착 안 해서 오다가 무슨 사고라도 생긴 건아닌지 걱정되네요. 아, 전 와인 축제 때문에 도저히 자리를 비울 수가 없어서. 괜찮다면 화물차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봐줄 수 있을까요? 어, 어차피 가는 길이라면. 좋아, 가자. 나도 갈래. 도움을 많이 받았으니까 나도 도울래. <laughs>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냄새. 이쪽이야. 아, 화물차가 보인다. 근데 추추족들은 왜 저기 있는 거지? 우와, 설마 과일향에 이끌려 온 건가? 가자. 사람부터 구해야지. <laughs> 휴, 드디어 해치웠나? 이 추추족들 먹을 거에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니냐고. 그나저나 몸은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어, <laughs> 너희가 도와준 덕분에 살았어. 너희가 아니었다면 화물도 나도 큰일 났을 거야. 응, 어, 정말 고마워. 더 늦으면 안 돼서 먼저 가 볼게. 와인 축제를 재밌게 보내길 바라지. 소년, 고마워. 네, 저기 따라오고 있어. 저기라니, 너무 서먹한 호칭이네. 어떤 의미에서 우린 남매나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으, 로자리아, 여긴 어떤 일이야? 으, 아니지, 로자리아는 언제 어디서 나타나도 놀랍지 않아. 질문을 바꿔볼게. 남매라니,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네 검술, 바르카가 가르쳐준 거지? 빠르고 강한 게. 그 늙은이의 스타일이야. 말이 서툰 것 같은데, 바르카의 수다스러운 대화방식을 배울 필요가 있어 보이네. 물론 바르카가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겠지만... 괜찮아요. 기다릴 거예요. 남매 바르카... 아, 알겠다. 두 사람의 아버지가 다 바르카니까 혈연관계가 없는 남매가 된 거구나. 혈연이 다는 아니지? 안 그래? 나한테 오빠가 있는 걸 깜빡했군. 차갑고 어두운 어른. 당신도 진짜 부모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 안 나요? 뭐야. 너 혹시 레이저랑 같이 친부모의 단서를 찾으러 다니면서 겸사겸사 가정에 대한 관념을 세워주고 있는 거야? 그래, 네 말이 맞아. 난 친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별로 없어. 철들기 전부터 보지 못했으니까. 흔한 일이지. 이 세상에는 지금도 매일매일 가족들을 그리워하지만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아. 어쨌든 만날 수 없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 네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그게 제일 중요해. 아니에요. 틀렸어요. 루피카는 서로를 지켜줘요. 중요해요. 인간 가족도 중요해요. 좋아. 그럼 네 부모님이 착한 분이란 걸 아니 반대로 극악무도한 악인이라는 걸 알게 됐다 치자. 그래서? 그게 네 선택에 영향을 주기라도 해? <laughs> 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음. 으이, 로자리아가 한 말은 너무 현실적이지 않아. 레이저가 대답하기 어려운 문제 같아. 12걸로 <laughs> 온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 레이저는 지금 혼란스러운 상태야. 그리고 내가 아는 몬드 사람들은 밝고 다정한 성격이 대부분이라 노골적인 말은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겠지. 햇빛은 많은 걸 키워낼 수 있지만 어둡고 음습한 구석에 있는 문제까지는 해결할 수 없거든. 노자리야~ 자, 여기까지만 할게. 꼭 받아. 이건 나처럼 차가운 물건이야. 바바라는 최근 와인 축제의 성가대 활동 때문에 자리를 비우기 어려운 상황이야. 그래서 성당 쪽의 재료는 내가 골랐어. 근데 서리꽃을 정말 쓸수 있을까? 술을 전부 얼려버리진 않을까? 서리꽃의 한기는 이미 처리했어. 음유 시인도 자유롭게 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가져가. 괜찮을 거야. 어, 뭐야, 노자리야. 예상외로 너무 자상하잖아. 에? 잠깐! 음유 시인? 그때 너도 거기 있었어? 감사해요. 어려운 일 아니니까 고마울 필요 없어. 바르크한테는 나도 신세를 많이 졌으니까. 누나로서 모른 척할 수 없지 얼른 답을 찾길 바라지 다음에 봐. 와우 바람처럼 사라져 버렸네. 근데 이제 익숙해져서 별로 놀랍지 않아. 자애로운 부드러움. 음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어쨌든 무사히 손에 넣은 건가? 그럼 이제 기사 단쪽만 남았네. 음. 레이저, 아직도 로자리아의 말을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 사람이 한 말... 서리꽃, 꽃잎 같아. 차갑고 아파. 근데 냉찜질은 상처에 좋아. 고리고리 열매처럼... 열심히 생각하면 상처가 아물지도 몰라. 음, 너희를 따라다니면서 생각할래. 그러니까 네가 적임자야. 야, 마침 잘았어. 리사랑 레이저에 대해 얘기하던 중이었거든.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아, 술통. 왜? 분명 수호의 마음이라고 했는데 술통을 준비했다고? 그, 그 그래. <laughs> 페이머니 말한 재료는 사람을 시켜서 준비하라고 했어. 근데 그 아이도 꽤나 열심이라서 말이지. 조금 더 연구해 보고 싶대. 조금만 더 기다려줘. 술통에 관해서는, 음, 너희가 모은 재료를 타타오파 협곡의큰 냄비에 넣고 휘저을 생각은 아니겠지? 그래서 고민 끝에 사교에 능하고 현명한 기병대 대장님한테 다운 와이너리에 가서 쓸만한 술통을 하나 구해달라고 부탁하는 수밖에 없었지. 됐어. 우리 사이의 예의 차리긴 제자를 돕고 싶은 마음은 나도 이해해. 하지만 오랜만에 돌아가는데 그런 부탁은 좀 곤란하다고. 그럴 리가. 교섭은 네가 제일 잘하는 거잖아. 와인 축제는 몬드에서 가장 중요한 축제 중 하나야. 다이루크의 성격은 너도 잘 알잖아. 몇 마디 귀띠 많은 거야. 예를 들어, 몬드 사람들이 간만에 축제를 열게 됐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재료가 모자라네. 어디 도와줄 사람 없나? 그러면, 다이루크는 자금과 물품을 물심 양면으로 지원할 거야. 리사, 다이루크 어르신을 홀라당 벗겨먹을 생각이잖아! 음, 좋은 생각이야. 바로 출발해야겠어. <laughs> 이쪽도 엄청 흔쾌하게 대답했어. 휴, 리사가 남모르게 좋은 일들을 많이 해서 레이저 대신 고맙다고 할 예정이었는데, 이젠 어느 편에 서야 할지 감이 안 잡히네. <laughs> 여행자와 사부는 날 위해 고생을 많이 했어. 하지만 난 아직도 답을 얻지 못했어. 너무 쓸모없어. 어머? 어린애 때 무슨 충격이라도 받은 거야? 의기소침해지면 안 돼. 아, 알겠어. 이렇게 하자. 귀염둥이는 케이아랑 같이 다운 와이너리에 다녀와. 난 레이저한테 심리 상담도 해주고, 겸사겸사 사부로써. 보충수업도 좀 해줘야겠어. 며칠 뒤에 데리러 와, 그땐 아마 마지막 재료도 준비되어 있을 거야. 가는 길에 말동무가 있으면 나야 좋지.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난 사부님을 믿어, 난 좋아. 얼른 가봐, 기사단 대신. 다이루크한테 안부도 전해주고. 마음이 상한 라즈베리 같아 시크네. 뭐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이 사부가 신기한 고민 해소법을 알려줄게. 하지만 그 전에 쉬운 일, 레이저가 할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는 게 어떨까? 일단은 말하는 것부터 연습해보자. 그럼 다음부터 타인의 도움을 받거나 그들의 생각이 너와 다를 때 네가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을 거야. 좋아요. 저 노력할게요. <놀람> 그러고 보니 케이야도 술을 엄청 좋아하니까 분명 와인 축제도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케이야. 아, 미안. 다른 생각 좀 하느라 방금 뭐라고 했어? 중요한 일은 아니야. 다이르코 어르신 안녕. 응? 음? 와인 축제 기간에 누가 방문하나 했는데 너희였군. 너도 온 건가? 아이쿠. 반응이 미지근한 걸 보니 다이르코 어르신은 날 별로 안 반기는 것 같네. 어찌 됐든 여긴 우리 집이잖아. 축제 기간에 집에 돌아오는 건 만국 공통아냐? 본론이나 말해. 본론은 네가 말한 와인 축제야. 간만에 열리는 와인 축제를 위해 단장 대행이 특별히 성당 그리고 모험가 길도와 함께 축제 이벤트를 주최했어. 근데 기사단의 재정 상황은, 음, 내가 굳이 말안 해도 알잖아. 기사단 일이 나랑 무슨 상관이지? 매정하긴 정말 못 들어주겠네. 다들 몬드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거잖아. 마지막으로 다운 와이너리의 와인 축제 한정판 술을 마셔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 뭔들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거야. 네가 술을 싫어한다고 다른 사람들의 술 마시는 기회까지 빼앗는 건 너무하잖아? 아이, 빨리 봐 봐. 케이아 녀석이 당당하게 물건들을 요구하고 있어. 그러고 보니 그거 알아? 기사단 사람들 모두 다이루쿠 선배가 따스한 대가족 품으로 돌아오길 고대하고 있어. 다이루크 선배의 인망이라면 자선 노점을 방문하는 손님이 매해 안까지 줄을 설것 같은데. 흥. <laughs> 새치혀로 아부를 떨어도 소용없어. 그 잘난 혀는 축제 질서를 유지할 때나 쓰도록. 경비일은 알았어. 이따가 엘저한테 헤르타 씨랑 상의하라고 일러두지. 마침 고생한 일꾼들한테 가져다 줄 만한 술이 좀 있거든. 아예 네 이름으로 서명할까? 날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다운 와이너리에서 제공한 물건에 현임 기병대 대장이 이름을 쓰면 어떡해? 알고는 있네. 그럼 이 일은 아델린한테 맡기고 익명으로 물건을 보낼게. <laughs> 진짜 고맙네. 우와, 다이루코 어르신은 정말 시원시원하네. 내가 마시는 건 아니지만 듣기만 해도 행복해. 너희도 와인 축제 때문에 찾아온 건가? 레이저도 다큰 나이에 아빠를 찾는다고 정말 힘들 거야. 다이루크 어르신, 좀 도와주는 게 어때? 어째서 클레는 엄마를 찾는다고 하고, 케이아는 아빠를 찾는다고 하는 거지. 본인들은 그게 편하겠지만, 듣는 쪽은 분명 오해할 거라고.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괜찮아. 와이너리에 술통이 하나 있어. 조금 오래됐긴 하지만, 특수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화염권 옆에 반나절 정도 놔둬도 문제없어. 그 술통이라면 너희들의 요구를 만족할 수 있을 거야. <laughs> 좋아. 언제 가지러 갈까? 그럴 필요 없어. 사람을 시켜서 시장으로 바로 보낼게. 천사의 목 근처에서 가져가면 돼. 다이르코 어르신이랑 얘기하는 건 역시 마음이 편하고 즐겁다니까. 히히 <laughs> 레이저를 도와줘서 고마워. 천만에, 친구 사이에 서로 돕는 건 당연한 일이지. 다이루코 어르신은 은혜에 보답할 줄 아는 사람이네. 정말 멋져. 식사 시간이 다 됐군. 밥이나 먹고 가. 그럼 난 이만. <laughs> 축제 기간에 집에 돌아오는 건 만국 공통 아니야? 라고 케이아 도련님께서 얘기하셨으니 같이 식사하시는 건 어때요? 아델린 씨한테 더 이상 신세질 순 없죠. 신세라뇨. 매번 기병대 대장의 신분으로 오셨잖아요. 생각해 보니까 한동안 기병대 대장님의 차만 준비했지 도련님의 저녁 식사는 준비해 드린 적이 없는 것 같네요. 방금 그 기사는 어디 간 거지? 말은 참 잘하던데. <laughs> 다이루쿤, 너 아델린을 김 빠지게 할 생각은 아니겠지? <laughs> 그렇지. 그럼 사양 안 할게. 아델린 씨, 식기 세트 하나 추가해 주세요. 와, 배불러. 역시 아델린의 솜씨는 최고야. 눈과 배 모두 만족했어. 히히. 만족했으면 됐어. 먹고 싶은 요리가 있다면 언제든지 와. 어, 그럼 나도 여행자 독점 봐야겠네. 케이 아 녀석, 또 시작이네. 자, 임무도 다 끝냈고 배도 불렀으니 일하러 돌아가야지. 도련님, 조심히 가세요. 우리도 슬슬 출발해야겠어. 레이저는 리사한테 맡기면 되지만, 와인 축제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다이루크 어르신, 나중에 봐. 또 보자고. 가족이라 하... 아무것도 아니야. 너도 얼른 쉬어. 레이저랑 잘하는 사이는 아니지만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해. 다이루크 어르신과 케이아 도련님이 함께 식사하는 건 정말 오랜만이네요. 분위기는 음, 메이드인 제가 함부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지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뵙게